중학생이 한 달에 칠백오십만 원을 벌고 고등학생이 월 천이백만 원을 번다는 뉴스 보셨나요? 혹시 특이한 애들이네 하고 넘기셨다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왜냐고요? 그 친구들이 특별한 게 아니라 지금 세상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이 영상이 인생을 바꿀 것 같다면 지금 저장하고 댓글에 도전이라고 남겨주세요. 과거에는 사업을 시작하려면 최소 일억 이상의 돈이 필요했습니다. 매장 보증금에 인테리어비, 상품 구매비까지 감당해야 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놀랍게도 단돈 삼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 대 사업가가 전체의 팔 퍼센트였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심지어 십 대 사업가도 칠 퍼센트나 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무자본 시대가 왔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억대 매출을 올리는 십 대들이 늘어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월 칠억 매출을 달성하기까지 처음 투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단 삼만 원입니다. 처음에는 무료 앱으로 시작해서 작은 광고비 삼만 원만 투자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월 수입 삼백만 원, 육 개월 후에는 천이백만 원, 일 년 후에는 칠억을 달성했습니다. 반면 제 주변에는 오천만 원을 들여 가게를 차렸다가 삼 개월 만에 문을 닫은 사람도 많습니다. 차이점이 뭘까요? 바로 스마트한 접근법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사업에 실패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구시대적 사고방식입니다. 여전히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착각하며 처음부터 수백만 원을 쏟아붓습니다. 물건도 팔아보지 않고 재고부터 쌓고 유튜브도 해보지 않고 비싼 카메라부터 사는 거죠. 하지만 디지털 시대의 진짜 성공 비결은 무자본 테스트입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기업 테슬라도 처음에는 단 한 대의 시제품으로 사전 주문만 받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프 베조스도 아마존을 차고에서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돈이 아닙니다. 전략과 실행력입니다. 놀라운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는 평범한 직장인 김 씨는 퇴근 후 하루 두 시간만 투자해 시작한 부업으로 지금은 월급보다 세 배 많은 돈을 법니다. 그의 비결은 뭘까요? 바로 틈새 시장 발견입니다. 부산의 주부 이 씨는 아이들 학교 보내고 짬짬이 시작한 온라인 사업으로 연 매출 이억을 달성했습니다. 그녀의 시작 자본은 고작 오만 원이었고 특별한 기술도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들 모두 제가 이제 공개할 무자본 비즈니스 공식을 활용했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나는 특별한 재능도 없고 돈도 없는데 가능할까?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실패하면 어쩌지? 저도 정확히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천재가 아니라 단지 다른 방식으로 시작했을 뿐이라는 것. 그들은 모두 처음에는 여러분처럼 평범했습니다. 단지 올바른 시스템을 따랐을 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시스템을 여러분에게 공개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십 대들은 여러분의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도 아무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지금 딱 하루에 십 분, 그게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첫걸음입니다.